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박병창입니다. 매매기술이라는 책 제목으로 나왔는데요. 작년에 2020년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시장이 폭락을 했지 않습니까? 그동안에 주식을 계속 들고 있었으면 수익이 났겠죠. 그때 당시에 그러면 매수 신호가 있었냐 없었냐? 매수 신호가 있었습니다. 그 매수 신호가 뭐냐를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적합한 매매 원칙입니다. 매매 방법이에요. 그러나 지금 계속 들고 있는 상황에서 그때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은 분명히 아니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작년에 그 저점으로부터 샀을 때 거기가 매수 타이밍이다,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웃으시면서 얘기를 하겠죠. 그건 사후적으로 그런 거 아니야. 주가가 올랐으니까 그때가 매수 타이밍 맞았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한다고요. 이 책 안에 그런 내용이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투자자이든 간에 단기 거래를 하고자 그런 표현을 쓰는 게 아니고 매매 원칙을 좀 가지고 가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주가가 90도로 급격하게 하락하는 경우가 있고 1번이고요. 또 한 경우에는 45도로 완만하게 하락하는 종목이 있어요. 그러면 90도로 하락하는 종목이 수익률이나 아니면은 수익의 속도나 아니면은 내가 물량을 얼마큼 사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서 90도로 빠진 종목이 더 유리하겠습니까? 45도로 빠진 종목이 더 유리하겠습니까? 이건 속도거든요. 이 속도의 개념으로 내가 이 주식을 얼마나 살 거냐, 목표 수익률을 얼마나 잡을 것이냐, 또 보유기간을 얼마나 가져갈 것이냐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주가 움직임의 속도에 따라 다른데 굉장히 추상적이에요. 근데 그 속도에 따라서 나는 매매 전략이 달라져야 되고 타이밍이 달라져야 되는 거거든요. 왜 속도가 빠르면 빠르게 올라오고 그리고 수익률이 높으냐면, 빠르게 빠지면은 그러면 산 매수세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올라가는 동안 매물이 별로 없다라는 거거든요. 항상 주식은 매수와 매도의 힘겨루기에서 이들이 샀냐 팔았냐, 지금 얼마큼 물려있냐, 그들이 이만큼 얼마큼 사가지고 얘들이 어디까지 올릴 거냐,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 걸 판단하는 거거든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웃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현재가의 움직임을 보고 그 주가 움직임의 흐름을 보면서 저만이 아니고 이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은 거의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이 컴퓨터에 내 시세를 보면서 저쪽에 전선을 타고 저쪽에 누군가는 팔고 누군가는 사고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서 아, 얘들 오늘 이거 오전에 팔았다 밀렸다 이거 도로 살려고 폼 잡고 있네. 야, 이거 오늘 지금 약간 올리고 있는데 오늘 팔려고 하는구나. 이게 읽혀진다는 거예요. 거래하는 걸 보면서 읽혀진다는 거거든요. 즉 거래하는 자들의 심리가 그 화면에 보면서 현재가에서 보고 체결량을 보면서 거래량을 보고 차트를 보면서 읽혀진다는 거거든요. 그들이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이 읽는 것이 사실 차트 분석이라고 표현을 제가 자꾸 드리는 거예요.
즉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방송을 하면서 세세히 설명을 못 드리잖아요. 굉장히 추상적인 얘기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차트와 실전 매매를 보면서 설명을 해야지 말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삼프로TV에서 매매 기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사랑해 주셔가지고 조회수가 80만 가까이 된 것이 있어요. 그때 보여드렸던 건 거의 대부분 제가 생각하기에는 타이틀만 <laughs> 보여드린 거고요. 실제로 왜 그렇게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세세하게 써놨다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복잡하면 안 된다. 돈 벌기 위해서는 쉽고 간단하고 편하게 해야 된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 책을 통해서 매매 원칙을 정립시키면은 편하게 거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